나마스테, 이안요가원 원장 요가마님입니다. 제 기억에는 처음인 것 같은데 중급자분들을 위한 앉은 요가 자세를 함께 해보려고 합니다. 어, Parivrtta Surya Yantrasana라는 강력한 어, 햄스트링의 스트레칭이 필요한, 또 골반 고관절의 유연성이 필요한 자세인데, 반대로 유연성이 없기 때문에 하셔야 되는 자세이기도 합니다. 초보자 버전도 살짝 준비를 했으니까 단계별로 천천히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다리를 앞으로 뻗은 앉은 막대 자세 단다사나에서 시작할게요. 자, 허리를 펴고 두 무릎 구부립니다. 왼무릎 바깥으로 열어 뒤꿈치는 회음부로 가져와 안정감 있게 내려놓고요. 오른 무릎 바깥으로 열어서 바깥 발날을 깍지 낀 채로 풀 거예요. 그래서 풀고 갈 겁니다. 근데 만약에 좀 몸 풀었어요 하시면 바로 본동작으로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발등이 꺾여서 늘어난 상태로 있지 않게 원래 서 있는 모양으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눈앞에서 발로 원을 그리는데 핵심은 고관절 주변이 풀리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예쁘게 원을 그리는 것도 물론 중요하긴 한데 어, 약간 정해놓지 마시고 진짜 되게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임 만들어내면서 어디가 제일 시원한지 어디가 불편한지를 한번 찾아보세요. 그럼 거기서 시원한 부분이든 불편한 부분은 좀 머물러 보시고 너무 아픈 건 참지 마시고요. 반대로도 그렸다가 밀었다가 당겨도 보시고, 둘, 하나. 자, 다섯 호흡을 더 진행을 하는데 만약에 좀 유연하신 분들은 자, 다시 한번 발 모양 고정하고 오른 발바닥 아치와 왼 팔꿈치가 만났어요. 오른 팔꿈치, 오른 무릎이 만났어요. 또 깍지를 껴주세요. 정강이는 내려가지 않게 바닥과 평행을 유지해 주시고 가슴이 오른쪽으로 돌아가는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러면 다시 그 전 단계로 돌아오면 돼요. 여기에서도 아이를 안아 좌우로 흔들흔들 하듯 옆으로 움직여 주셔도 되고 그냥 멈춰서 팔꿈치끼리 꽉 붙여보세요. 음, 조금 강한 자극이 느껴집니다. 허리 더 펴고 둘, 하나, 오케이. 자, 오른 엉덩이를 들어서 살짝 균형 잡으셔야 돼요. 불균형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움직임을 조금 용이하게 만드는 방법이거든요. 오른손을 놓고 오른 다리와 가슴 사이로 집어넣습니다. 손을 꽃받침처럼 만들어서 오른 발목을 잡을게요. 자, 이 상태로 살짝 종아리를 어깨에 걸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자, 그런 다음에 왼손을 앞으로 뻗어서 엄지가 아래로 내려가며 발 위로 넘어가서 오른 바깥 발날을 잡아요. 뒤로 열려있는 오른 다리 앞으로 오지 않게 오른손으로 지지해 주세요. 음, 고정. 그 다음에 어, 하시다 보면 자꾸 머리를 구겨 넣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자, 이미 오른 다리가 뒤로 열려 있으니까 정말 단순하게 눈을 질끈 감고 단순하게 잡은 손발이 천정으로만 가요. 오른 무릎을 그냥 피기만 하세요. 이쯤 되면 막 머리를 구겨 넣거든요. 참으셔요. 천천히 내쉬는 숨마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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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을 펴요. 손 무너지지 않게 올라간 오른 어깨 살 끌어내리시고, 자, 이게 아까 파리브리타 수리야 얀트라사나라고 했잖아요. 회전, 회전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턱을 당겨서 시선은 왼쪽을 향해 몸통의 회전과 함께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충분히 호흡을 하고 어느 정도 동작이 완성되셨으면 아까 올렸던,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어, 계속 연습을 하시고, 초보자의 기준이 좀 애매하긴 한데, 자, 이 올렸던 오른 엉덩이를 쭉 내려놓으면서 조금 더 깊게 회전을 만들어내세요. 자, 세 번만 호흡할게요. 마지막 한 호흡. 어, 좋습니다. 천천히 오른 무릎 구부려 편안하게 돌아와서 잠시 이완하는데 그냥 눈을 감고 가만히 좌우 골반 다리 다른 느낌을 꼭 한번 찾아보십시오. 자, 스트랩을 준비했으니까 어, 이왕 하는 거 이제 반대 다리로 보여드릴게요. 두 무릎을 다시 뻗어서 좀 풀어주시고 반대. 자, 이번에는 오른 무릎 안정감 있게 구부려 바닥에 내리고 왼무릎 바깥 요거 준비를 하고, 자, 또 가볍게 풀었다 치고 왼 엉덩이 들었어요. 왼손 풀어 들어갔어요. 이때 이제 스트랩은 대부분 뭐 많은 교정의 도구로도 사용이 되지만 팔 길이의 연장으로 보시는 게 제일 편합니다. 걸었어요. 발등에 걸고 이 간격은 줄을 슥슥슥 또는 쫑쫑쫑 어, 옮기면서 조절할 수 있으니까 우선 한 뼘 정도 두고 잡고 역시 왼팔도 왼다리 고정을 해주고 등을 핀 채로 단순하게 다리를 피면 돼요. 어깨 힘은 빼고, 음, 꽤 많이 도움돼요. 자, 세 번만 호흡할게요. 여기서 이제 숨 쉬다가 괜찮아지면 이렇게 꼼지락꼼지락 간격을 좁히는 거예요.
한 호흡 더. 정면 보시면서 왼무릎 구부려 다시 발을 제자리에 내려놓고 또 이완하겠습니다. 궁금했던 동작을 배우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구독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 요가마님이었습니다.